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합키푸입니다. 오늘은 아이작이 모든 게 아이작으로 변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아이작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뭐가 아이작으로 바뀌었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어? 아, 이건 아니고. 자, 이제 진짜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이렇게 몬스터들이 전부 아이작으로 변했습니다. 아야. 이런 기존에 있던 파리들, 얘 똥인가? 이런 똥들 다 아이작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모드를 가지고 끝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아, 그리고 오늘은 뭐 메가사탄이나 이런 다른 보스들도 좀 도전을 해볼게요. 제가 여태 녹화를 하면서 자꾸 물음표만 클리어하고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좀 다양한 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이대로 가볼게요. 자, 와, 이렇게 아이작으로 변했습니다, 애들이. 자, 오! 얘네들은 약간 화가 난 아이작이네요. 아니, 모드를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보면은 애들 다 이제 사소하게 디테일이 조금씩 다 달라. 어, 아, 얘네는 안 바뀌었네요. 얘네들 약간 이미 얼굴이 녹아내린 아이작같이 생겨가지고. 자, 일단 방을 다 돌아볼게요. 어? 핀도 아이작으로 변한 모습. 아, 너무 귀엽다, 얘네. 전능하게 생겼어.
네.
헉! 아니, 뭐야, 짱돌. 와. 아, 짱돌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비밀방이겠죠? 아니네요. 자, 그럼 보스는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보스 한번 보러 가볼게요. 오, 와! 막달레나랑 삼손이야. 오! <laughs> 아니, 개귀엽네. 어, 일단은 와, 첫 번째 보스만 봤는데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돌릴게요. 나이스! 으안! 너무 좋은데요? 일단 이대로 내려갈게요. 어? 쟤네들은 또 저렇게 변했네. 귀엽다. 어, 무슨 기계를 타고 있는 것 같이 생겼는데? 얘네부터 잡아주고. 아, 얘는 약간 여드름난 포진 생긴 것 같은 아이작이네요. 자, 내려가서 얘네들은 눈에 스테인플러가 꽂힌 그 아이템 딱 그거네. 그 스테인플러 아이템 그거 꽂힌 아이작이네. 어, 일단 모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크게 변하는 거 없지만 이 단순 이 텍스처 변경만으로 이런 재미를. 자, 보스 갈게요. 오, 우와! 릴리스! 잼민이가 릴리스네. 와, 대박. 뒤에는 인큐버스네요. 오, 와. 아, 별로 큰 기대 안 하고 설치한 모드인데, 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좋아요. 자, 일단은 저는 악마방 안 가겠습니다. 악마방 안 가고 한번 천사방을 가볼게요. 그 천사 스태츄 부쉈을 때 나오는 것도 아이작일지가 궁금하거든요. 악마방 안 갈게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 루트 타겠습니다.
이쪽 몬스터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궁금하네. 오, 아니 개 귀여운데? 여기 몹들이 좀 꼴보기가 싫었거든요 원래. 예, 약간 좀 이 귀엽게 생겨가지고 마음에 드네 이제. <laughs> 자유형한다. <laughs> 아니 개 귀엽네. 어, 다 돌고 가자. 어, 얘는 뭐야? 아유, 근데 이게 문제, 문제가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겠다. 어떤 몹이 어, 어떤 몹인지를 잘 모르겠네. 자, 일단 보스 가볼게요. 오! 와, 얘를 물음표로 했네. 대박. 오, 아이고, 아이고. 이 맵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아, 내려갈게요. 이속이 너무 부족해. 어, 아, 얘네 걔다. 배터리 빼가는 애다. 너무 귀여워. 자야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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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다. 미친. 와, 너무 멋있는데? 저 약간 이런 캐릭터 좋아해요. 자, 얘네도 다 아이작이에요, 보면. 오, 얘 화났다. 야, 애들 디자인만 좀 바뀌었을 뿐인데 완전 다른 게임 하는 것 같다. 얘 뭐야? 아, <laughs> 애벌레들. 야, 이 불량배들이 침 뱉고 다니는 거네, 완전. 아, 너무 귀엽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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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대박. 자, 보스 또 이제 뭐 나올지 보러 갈게요. 오! <laughs> 자, 자동차 탄 아이작. 야, 너가, 오! 야, 이 불량배 자식. 야, 한번 폭탄 먹여볼게요. 엔진 터져! 뻥! 너무 귀엽네요. 오케이, 일단 천사방 떴고요. 천사방 가볼게요. 어, 잠깐만, 님들. 저, 제가 무슨 모드를 하나 깔았는데 그거 문제인가? <laughs> 잠시만요. 아니, <laughs> 제가, 제가 원래 이거 녹화하기 전에 그 모에 모드를 하려고 했는데 게임 실행이 안 돼가지고 못하고 있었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좆됐다, 씨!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 좋긴 한데. 아, 좋긴 한데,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씨, 깜짝 놀랐네. 자, 일단 키피스 먹고 이거 돌릴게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어우, 어, 더워. 자, 일단 내려갈게요. 자, 일단 보스 이번에 또 누구 나올지 보러 갈게요. 오! 뭐야? 야, 무슨 사닉의 보스 같아. 소닉에 나올 것 같아. 오, 와, 대박. 저거를 뭐 조종하고 있어, 애들이.
오! 아, 얘가 대굴대굴 구르는 게 이제 운전을 하네. 자, 내려갈게요. 애들 너무 진짜 다 개성있게 생겼다. 너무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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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얘 그거네. 뒷방 쳐야 되는 애. 이야, 오, 애들 너무 잘 만들었다. 자, 엄마. 엄마는 뭐 그대로겠죠. 근데 문제가 제가 지금 사거리가, 아이고, 아이고. 사거리가 너무 줄어가지고 실험약을 먹는 게 아니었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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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사거리가 떡락하니까 갑자기 게임이 힘들어지는데? 아, 이제 진짜 맞으면 안 돼. 헉! 야, 체력 뽑아, 체력 뽑아, <laughs> 체력 뽑아. 오케이. 일단 보스 가볼게요. 얘도 그냥 반으로 잘린 아이작. 일단 이거 한 새끼부터 좀 전담으로 죽이자. 아, 이게 맵이 똑같이 빨개가지고 보기가 힘들어. 오케이. 블랙하트 먹어줄게요. 자, 내려갈게요. 자, 좋아, 좋아, 좋아. 좀만 더 하면 돼. 어, 노. 얘, 얘, 얘 잡아서? 얘 잡아서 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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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체력이야. 일단 체력이야. 일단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로. 진짜 감사합니다. 안 위에. 어, 얘 누구야, 누구야? 몬스터로 확인. 아, 이걸 피한다고? 좆대. 오. 비밀방. 어, 나 왜 또. 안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체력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안 꺼져? 끄! 오지마. 던지지마. <gasps> 따따따따따따. 아, 제발, 제발, 제발. 체력 다 잃었다. 어떡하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정신 똑바로 차려. 정신 똑바로 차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 그렇지. 그리고 요거 까가지고 상자 깠는데 미스터 돌리? 쪽쪽쪽. Squishy, squishy, motherfucker. Nice. 자, 아이작 대 아이작. 뭐 패턴이 바뀌진 않았겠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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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페이지만 돌입하면 돼. 그렇지. 와, 봤어요? 생긴 거? 와. 아니 뭐 천사들이 옆에서 개쩐다. 아, 이게 왜. 와, 이런 미친. 자, 일단 일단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 체력 아이템 나와 주세요. 먹고 돌릴게요. 제발. 오? 어? 하나, 셋, 넷, 어? 오케이, 데드키 나이스. 어차피 저 이거 열었어야 돼요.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와, 얘 뭐야? 와, 생긴 거 개멋있게 생겼다. 나이스. 체력, 체력 좋아요. 자, 이제 건실하게 체력 모으기. 우와, 우와, 우와! 와, 생긴 거 진짜 멋있다. 어, 오케이, 공중 벨제붑 좋아요. 잘할 수 있어. 집중해. <laughs> 나 너무 무서워. 와, 우와, 로키야? 아, 리트론. 근데 왜 자석을 들고 있지, 얘네? 오, 우와, 개멋있다. 아니, 애들 너무 개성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다들? 자, 코인 세 개 남았고요. 일단 보스 잡고 오겠습니다. 얘네 뭐 그대로 물음표네요. 나이스. 자, 이제 메가사탄 바로 갈게요. 메가사탄 가겠습니다.
어?
우와, 누나! 뭐야? 어? 어, 잠깐만요, 님들. 이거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그 모드 있잖아요. 그거 같은데? 그 섞여서 그런 것 같은데, 잠깐만. 생긴 게 모해작 같은데, 이거? 아니, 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일단 갑시다. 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오, 와, 와, 와! 오, 얘네들 생긴 것 봐. 와, 어, 얘들 개멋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사, 천사. 아, 잠깐만, 이거 천사 모자이크 해야 돼. 아, 맞다. 모해작 깔려 있었지. 자, 자, 체력 얼마 안 남았어. 어려운 패턴이다. 괜찮아, 괜찮아. 체력, 체력. 그렇지. 이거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델리리움 얼굴만 좀 보고 갈까요? 일단은 그 콘솔로 텔레포트를 타서 가볼게요. 아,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님들 제가 아까 모에 모드 깔았었다 했잖아요. 그거랑 섞여버렸어. 일단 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한번 구경이나 합시다. 일단 일단은 이거 debug로 그 무적 좀 킬게요. 그러면 아, 빨리 누나 보여줘 일단. 우와! 아, 저리 가. 빨리 가. 가봐. 일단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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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봐. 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우와, 존나 커. 자, 오늘 나도 아이작 너도 아이작 모드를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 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애들 진짜 잘 바뀌었고 되게 고퀄리티로 잘 만들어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바이.